이번에 소개해드릴 영화는 퍼펙트맨입니다. 용수 감독의 데뷔 작품으로 보이고요. 설경구, 조진웅이 주연을 맡은 어떻게 보면 좀 역대급 영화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보니까 장르를 코미디 드라마 이렇게 소개를 해놨더라고요. 근데 말해 놓은 것처럼 정확히 두 가지로 나눠요. 영화의 전반부는 정확히 코미디고요. 영화의 후반부는 정확히 드라마로 나뉩니다. 엄밀히 말하면 전반은 코미디, 후반은 신파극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장르 설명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애매하게 뭐뭐는 뭐다라고 이야기를 똑부러지게 드리지 않는 이유는 이 영화가 반은 웃기고 괜찮은데 나머지 반은 톤을 완전히 뒤집어서 울리려고 작정을 하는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슬프다고 얘기를 하지 않고 울리려고 작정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건 후반부에 너무 뭐랄까 좀 억지스러운 설정이 이렇게 휘몰아치듯 좀 박혀 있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전반부에 웃기는 부분은 성공을 했고요. 후반부에 울리는 부분은 실패한 영화입니다. 영화는 일단 조진웅이 맡은 캐릭터 영기라는 조폭 캐릭터를 중심으로 펼쳐지는데요. 배경이 부산이에요. 부산이 배경인 영화들이 꽤 있었죠. 곽경택 감독의 뭐 친구라는 영화가 당연히 생각이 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보안관이라는 영화가 있었고 거기서도 조진웅 배우가 열연을 펼쳤죠. 여기에 영기의 친구이자 조폭 동료인 진선규 캐릭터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둘이 회사 돈으로 주식을 하다가 말아먹죠. 한 7억 가까이 되는 돈이고요. 그런 와중에 조진웅 캐릭터가 사고를 쳐서 병원에서 사회봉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 병원에는 엄청난 규모의 로펌을 소유하고 있는 설경구 캐릭터가 입원 중인 병원입니다. 그리고 설경구 캐릭터를 조진웅 캐릭터가 수발을 들어야 되는 이제 상황이 펼쳐지면서 사실상 이제 코미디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캐릭터, 장수라는 캐릭터인데요. 장수가 영기에게 제안을 하나 해요. 내가 지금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네가 같이 하게 해주면 나의 보험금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이 돈이 한 11억 정도가 이제 되는 돈이고요. 이 돈을 조진웅 캐릭터의 이름으로 해놓고 자기는 이제 죽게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 일종의 버킷리스트를 이 두 명의 남자가 사실은 굉장히 계급적으로 어울릴 수 없는 이 두 명의 남자가 해 나간다는 얘기인데, 이 내용만 보면 여러분 뭐 생각나는 영화 있지 않으십니까? 프랑스 영화 언터처블 1% 우정이랑 너무 비슷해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이제 백인과 흑인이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분명한 또 계급 차이가 있었죠. 엄청난 계급 차이가 있는 것까지도 사실상 똑같고요. 일반적으로 근데 뭐 버킷리스트가 등장한다고 해서 그 영화랑 똑같다고 제가 뭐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사실상 버킷리스트라는 영화가 또 있기도 했죠. 이 버킷리스트에서 이 두 명의 남자가 하는 그 일들, 그러니까 이 아이템들이 너무 뻔합니다. 야구장 가기, 수영장 가기 해서 사실은 굳이 영화화로 옮기지 않아도 될 너무 뻔한 아이템들이 등장을 한다는 거고요. 사실상 이 영화가 후반부에 신파를 만들어내고자 이런 아이템들을 이제 만들었을 텐데 제가 이제 그 부분이 그렇게 설득력을 갖지 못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분명 각자 보는 관객들마다 각자만의 아마 레퍼런스를 찾을 정도로 너무 흔했을 거예요. 여러모로 아쉬운 영화가 됐는데 제가 그래도 한 가지 꼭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은 정말 미친 듯한 조진웅의 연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보안관을 봤을 때도 느꼈던 건데 조진웅은 부산 사투리 쓸 때 연기를 너무 잘해요. 그냥 멀쩡한 사람에게 날개를 달아준 것처럼 잘하거든요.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연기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긴 한데 부산 사투리를 썼을 때와 안 썼을 때의 시너지가 굉장히 다릅니다. 그리고 최근에 안타깝게도 조진웅 배우가 주연을 했던 광대들 풍문조작단이 그닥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사실상 그 캐릭터와 또 유사하게 큰 성공을 또 거두지 못했던 안타까웠던 대장 김창수의 조진웅 캐릭터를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비슷해요. 둘이 누군가를 이제 설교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적이고 묵직한 캐릭터인데 조진웅이 굉장히 연기를 잘하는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류의 역할은 안 맞는 거죠. 조진웅 캐릭터가 정말 빛났을 땐 독전에서도 그랬지만 적당히 유들유들하고 약간 느끼하면서 적당히 퇴폐적인 매력을 가진 남자였을 때 정말 매력을 발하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제 뭐랄까요, 자기의 피부를 찾은 것처럼 정말 연기를 잘합니다. 그리고 그걸 보는 내내 거기서 오는 쾌감이 좀 있어요. 근데 다만 이 영화의 무게추가 전반부의 조진웅에서 뒤에 이제 울려야 되는 부분에 당연히 설경구로 넘어가는 이 부분이 사실상 자연스럽지가 못한 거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뭐랄까요, 좀 중추적인 명분을 주지 못하고 있고요. 저는 이 영화의 제목이 왜 퍼펙트맨인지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나름의 설명을 하는 것 같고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모두가 완벽하지 않으나 각자의 이런 이유와 이런 서사를 가지고 이런 일들을 해나감으로써 퍼펙트맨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건 뭐 누구는 안 그럽니까? 사실 그건 이 두 주인공만 그런 게 아니거든요. 모든 인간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뭐 그런 의미에서 보편적인 이유로 제목을 그렇게 달았다고 하면 할 말이 없지만 그렇게 되면 사실 이게 굳이 영화화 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또 할 수 있거든요. 관객들이 봤을 때 아, 퍼펙트맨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저걸 진짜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지는 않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사실 저는 좀 제목에서 첫 번째 의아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왜 굳이 퍼펙트맨이지? 두 번째, 이 제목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시나리오 단계에서 이 후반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했었어야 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드는 영화였습니다.